니콜라 테슬라. 그의 이름만 들어도 전기, 발명, 그리고 기술 혁신이 떠오르죠. 하지만 혹시 알고 계셨나요? 이 천재 과학자의 삶에는 거의 알려지지 않은 또 다른 면이 있었습니다. 오래된 기록 보관소에서 수백 개의 특허와 설계도 사이에서 발견된 몇 장의 메모. 그런데 놀랍게도 이 메모들은 기술이나 과학이 아닌 전혀 다른 이야기를 담고 있었습니다. 죽음과 불멸, 영혼, 그리고 심장이 멈춘 뒤 우리를 기다리는 것들에 대한 이야기 말입니다. 만약 테슬라가 사후 세계를 단순한 신앙이 아니라 과학적으로 증명 가능한 사실로 믿었다면요? 그리고 단순히 전구를 밝히는 것 이상의 인류가 가진 가장 궁극적인 질문, 죽음 이후에도 삶은 이어지는가에 대한 답을 찾으려 했던 것이라면요? 바로 이것이 그의 비밀 일기가 우리에게 전하는 이야기입니다. 천구백이십이 년 어느 차가운 겨울날 테슬라는 자신의 일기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나는 우리의 개성이 신체적 죽음 이후에도 지속된다고 확신한다. 그것은 흔적도 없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단지 또 다른 형태의 에너지로 변형될 뿐이다. 영혼의 에너지는 전기나 라디오파처럼 불멸하다. 조금 신비롭게 들리나요? 그렇다면 이렇게 생각해보세요. 테슬라는 평생 눈에 보이지 않는 에너지를 연구하고 현실로 만들어낸 사람이었습니다. 라디오파, 자기장, 아무도 그것들을 눈으로 본 적은 없었죠. 하지만 테슬라는 그 보이지 않는 힘을 우리 일상 속으로 끌어냈습니다. 그렇다면 만약 테슬라가 옳았다면요? 만약 인간의 영혼도 전기나 라디오파처럼 보이지 않는 차원에서 실제로 존재한다면요? 테슬라의 기록에는 천팔백구십구 년 뉴욕에서 일어난 신비로운 사건이 담겨 있습니다. 당시 그는 무선 에너지 전송 실험에 몰두하며 밤늦게까지 연구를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거대한 천둥 번개가 그의 실험 타워를 강타한 폭풍 속에서 테슬라는 자신의 노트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나는 과학으로 설명할 수 없는 무언가를 목격했다. 번개가 마치 다른 세계로 향한 장막을 걷어내는 것처럼 보였다. 나는 어둠 속에서 수백 개의 영혼이 나를 지켜보는 존재감을 느꼈다. 그들의 속삭임은 전기의 윙윙거림과 하나가 되어 울려 퍼졌다. 그날 이후 테슬라는 전기와 영적 세계 사이의 연결 가능성에 사로잡혔습니다. 그가 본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극도의 피로가 만들어낸 환각이었을까요? 아니면 정말로 번개가 영혼의 세계로 가는 문을 열 수 있는 힘을 가진 걸까요? 테슬라는 죽음을 비극이나 끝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것을 존재의 또 다른 주파수로 이동하는 과정이라 표현했습니다. 죽음은 파괴가 아니라 변형이다. 그는 이렇게 단언하며 에너지가 형태를 바꾸지만 결코 사라지지 않는 것처럼 영혼도 사라지지 않는다고 믿었습니다.
한번 상상해보세요. 만약 영혼이 에너지라면 우리는 결코 완전히 죽지 않는다는 뜻 아닐까요? 단지 형태와 주파수를 바꿀 뿐입니다. 그렇다면 언젠가 떠난 이들과 소통하는 방법을 배울 수도 있다는 의미가 될까요? 테슬라는 이 가능성을 믿었고 그의 기록은 우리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이는 단순한 광기가 아니라 우리가 아직 이해하지 못한 과학일지도 모릅니다. 이 비밀 일기들은 수십 년 동안 철저히 기밀로 보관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야 세상에 공개된 이 기록들은 또 다른 궁금증을 불러일으킵니다. 테슬라는 또 무엇을 발견했을까요? 어쩌면 그의 놀라운 발명들은 인간 존재의 궁극적 비밀을 밝혀내는 첫걸음에 불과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는 우리 주변이 영혼의 세계로 가득 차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것을 눈으로 보지 못하더라도 항상 가까이에 존재한다고요. 그런데 만약 우리가 어느 날 그 영혼들을 볼 수 있게 된다면요? 그 순간 우리가 알고 있던 삶과 죽음에 대한 모든 관념은 영원히 바뀔 것입니다. 천구백이십사 년 테슬라는 또 하나의 소름 끼치는 글을 남겼습니다. 나는 의식이 몸과 독립적으로 존재한다고 확신한다. 몸은 단지 하나의 도구일 뿐이며 영혼의 에너지를 수신하고 전달할 수 있는 매개체이다. 도구가 망가져도 에너지는 사라지지 않는다. 그것은 본래의 근원으로 돌아갈 뿐이다. 테슬라는 인간의 몸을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신호를 수신하는 라디오 수신기에 비유했습니다. 수신기가 고장 나더라도 신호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것은 에테르 속에서 계속 울려 퍼지며 자유롭게 존재합니다. 이 개념이 믿기 어렵게 느껴지나요? 하지만 잠시 생각해보세요. 어쩌면 우리의 의식이 작동하는 방식과도 비슷하지 않나요? 임상적으로 죽음을 경험한 수많은 사람들은 공통적으로 밝은 빛, 몸에서 벗어나는 듯한 느낌, 그리고 신체적 생명징후가 없는데도 또렷한 의식을 경험했다고 말합니다. 어쩌면 이것이 바로 테슬라가 이야기했던 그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물리적 껍질을 넘어 존재하는 영혼의 흔적 말입니다. 천구백십일 년 테슬라는 고주파 전기장을 실험하던 중 신비로운 경험을 했습니다. 강렬한 전자기장에 노출된 순간 그는 자신의 의식이 몸에서 분리되는 듯한 느낌을 받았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과거와 미래의 장면들이 그의 눈앞에 펼쳐졌다고 합니다. 나는 시간의 밖에 서 있었다. 테슬라는 이렇게 일기에 적었습니다. 내 의식은 시대와 공간을 자유롭게 넘나들었고 어떤 경계도 없었다. 오래전에 세상을 떠난 사람들을 보았지만 그들의 에너지와 의식은 여전히 현실 속에 존재하고 있었다. 테슬라는 인간이 물질 세계를 넘어선 차원을 인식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곳에서는 시간과 공간이 아무런 의미를 가지지 않는다고요. 만약 우리가 그런 주파수에 접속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테슬라가 본 것을 직접 볼 수 있다면요? 그 순간 죽음이라는 개념은 단지 착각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깨닫게 될지도 모릅니다. 의식은 단지 시대와 세계를 넘나들며 영원히 존재할 뿐입니다. 죽음은 두렵지 않다. 테슬라는 이렇게 썼습니다. 진정 두려운 것은 죽음의 본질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다. 우리는 죽음을 끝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두려워한다. 하지만 끝은 없다. 오직 전환만 있을 뿐이다. 그의 이 말은 위로처럼 들리지만 동시에 우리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는 이 진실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을까요? 천구백삼십칠 년 테슬라의 일기 중 가장 극적인 기록이 남겨졌습니다. 당시 그는 노년의 과학자로 수많은 상실을 겪은 끝에 자신의 마지막 순간이 다가오고 있음을 직감하고 있었습니다. 나는 죽음이 두렵지 않다. 그는 이렇게 썼습니다. 내가 두려운 것은 삶의 가장 위대한 비밀을 알지 못한 채 죽음을 맞이하는 것이다. 어쩌면 그 비밀은 그 폭풍우 치던 밤, 번개가 다른 세계를 보여줬을 때 이미 드러났는지도 모른다. 하지만 내가 그것을 완전히 이해할 만큼의 시간이 남아있을까? 이 질문은 그의 마지막 순간까지도 그를 붙잡고 놓아주지 않았습니다. 테슬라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가 두려워했던 것은 알 수 없음이었습니다. 한번 생각해보세요. 번개를 다루고 전기를 길들였던 위대한 과학자가 사후 세계의 존재를 믿었다면 혹시 우리가 알지 못하는 무언가를 그가 정말로 보았던 걸까요? 그의 노트에는 광기의 흔적은 없었습니다. 오직 인간 존재의 가장 심오한 수수께끼를 이해하려는 진지한 노력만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리고 만약 테슬라가 옳았다면 이 세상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신비롭고 경이로운 곳일지도 모릅니다. 테슬라의 일기에는 그의 깊은 사유뿐만 아니라 직접 경험한 신비로운 사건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천구백삼십팔 년 이미 고령이었던 그는 혼자 시간을 보내며 죽음 이후 자신을 기다리고 있을 것들에 대해 깊이 생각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이렇게 썼습니다. 어느 밤 내 방에서 어떤 존재감을 느꼈다. 그것은 물리적인 것이 아니었다. 하지만 누군가 내 의식을 건드리는 듯한 느낌이었다. 나는 분명히 그것이 오래전에 세상을 떠난 나의 어머니임을 알았다. 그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나는 그녀의 평온함과 사랑을 느낄 수 있었다. 그것은 꿈도 환영도 아니었다. 그것은 실제로 일어난 소통이었다. 단지 말과 물리적 형태가 없었을 뿐이다.
테슬라는 신비주의에 쉽게 빠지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이 경험은 그를 영원히 변화시켰습니다. 그날 이후 그는 세상을 떠난 영혼들이 우리와 소통할 수 있다고 확신했습니다. 그들에게는 말도 물리적 존재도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순수하고 열린 의식만이 그러한 신호를 받아들일 수 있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썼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단순히 물리적 감각을 통해서만이 아니라 의식을 통해 인식하는 법을 배운다면 삶과 죽음을 초월한 존재를 이해하는 길이 열릴 것이다. 테슬라는 인간의 뇌를 의식을 만들어내는 생성기가 아니라 특정 주파수에 맞춰진 수신기에 불과하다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만약 우리가 다른 주파수로 맞출 수 있다면 지금은 불가능해 보이는 것들을 인식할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테슬라는 자신을 괴롭혔던 기이한 환영과 꿈들에 대해 자주 기록했습니다. 그 꿈 속에서 그는 오래전에 세상을 떠난 사람들을 만나곤 했습니다. 때로는 전혀 알지 못했던 이들도 있었지만 놀랍게도 그들은 그의 이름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나를 바라보며 미소 지었다. 마치 우리가 곧 다시 만날 것을 알고 있는 듯했다. 하지만 이번엔 삶의 저편에서 말이다. 이런 만남들은 나를 두렵게 하지 않았다. 오히려 우리의 존재가 얼마나 무한한지 되새기게 만들었다. 그러나 테슬라의 기록 중 가장 신비롭고 가슴을 울리는 글은 천구백사십삼 년 그가 세상을 떠나기 며칠 전에 남긴 마지막 일기였습니다. 그는 떨리는 손으로 이렇게 적었습니다. 나는 이제 분명히 보인다. 곧 나는 평생 나를 매혹시켰던 그 비밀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내 영혼이 이미 그 여정을 준비하고 있음을 느낀다. 나는 두렵지 않다. 어쩌면 나는 죽음의 비밀을 완전히 밝히지 못한 채 이 세상을 떠날지도 모른다. 하지만 내가 가는 곳에서는 그 답이 이미 나를 기다리고 있을 것이다. 그리고 누가 알겠는가? 아마 그 답을 여러분에게 다시 전할 수도 있을지. 테슬라는 조용히 홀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의 죽음은 수많은 수수께끼와 풀리지 않은 질문들을 남겼습니다. 그의 일기들은 일부는 소실되고 일부는 파괴되었으며 오직 극히 일부만이 오늘날까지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잃어버린 페이지들 속에 죽음과 영혼의 불멸에 대한 우리의 이해를 영원히 바꿀 기록이 담겨 있었다면요? 상상해보세요. 테슬라의 마지막 기록이 단순히 위대한 과학자의 임종 직전 환상이 아니라 사후 세계가 존재하며 그것이 우리 모두를 기다리고 있다는 실제 증언이었다면요. 우리는 그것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을까요?
테슬라는 뉴욕의 뉴요커 호텔방에서 홀로 생을 마감했습니다. 그의 마지막 순간에 그가 무엇을 발견했을지에 대해 세상은 여전히 궁금해합니다. 그의 죽음 이후 에프비아이 요원들은 방 구석구석을 철저히 수색하며 그의 최신 발견에 대한 단서를 찾으려 했습니다. 그들은 그의 문서, 메모, 설계도를 가져갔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죽음과 불멸에 대한 그의 마지막 생각의 신비는 영원히 잃어버린 것처럼 보인다는 점입니다. 몇 년 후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테슬라의 조카 중 한 명이 한 묶음의 노트를 발견한 것입니다. 세월이 지나 누렇게 변색된 이 페이지들은 단순한 연필로 쓰였지만 그 속에는 등골이 서늘해질 만큼 강렬한 사유가 담겨 있었습니다. 우리는 흔적도 없이 사라지지 않는다. 테슬라는 이렇게 썼습니다. 우리의 의식은 에너지이며 에너지는 죽지 않는다. 단지 다른 형태로 변형될 뿐이다. 나는 확신한다. 죽음 이후에도 우리는 자아를 잃지 않는다. 우리는 또 다른 차원의 존재로 나아간다. 그리고 만약 우리가 이곳에서 우리의 의식을 통제하는 법을 배운다면 우리는 그 전환 과정을 의식적으로 통과할 수 있을 것이다. 상상해보세요. 세상을 바꾼 발명을 한 사람이 인류의 가장 중요한 과제가 죽음을 연구하고 이해하는 것이라고 주장했다면요. 왜 하필 죽음일까요? 테슬라의 깊은 확신에 따르면 죽음은 끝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단지 또 다른 현실로 들어가는 관문일 뿐입니다. 테슬라는 이렇게 썼습니다. 인류가 전쟁과 갈등에 쏟는 자원의 극히 일부만이라도 의식을 연구하는 데 사용했다면 우리는 이미 우리의 마지막 숨 이후에 무엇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지 알게 되었을 것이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질문이 떠오릅니다. 왜 테슬라의 이러한 기록들이 즉시 세상에 공개되지 않았을까요? 왜 그의 일기 속 수많은 페이지가 사라지거나 파괴되었을까요? 누군가가 의식의 불멸에 대한 진실을 인류로부터 숨기려 했던 걸까요? 만약 그의 아이디어가 진실로 증명된다면 우리의 문명은 완전히 뒤바뀌었을지도 모릅니다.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사라지고 삶이 단지 더 큰 여정의 일부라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면요. 죽음 뒤에 기다리는 것은 공허가 아니라 어쩌면 아름다울 수도 있는 무언가일지도 모른다는 깨달음을 얻을 수 있었을 테니까요. 이 영상이 지금 당신에게 명확한 시각을 선사하고 있다면 이 메시지가 필요할 누군가와 공유해보세요. 또한 이런 깊이 있는 콘텐츠를 응원하고 싶으시다면 아래의 감사 버튼을 눌러주세요. 당신의 지지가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이제 계속해서 이어가 보겠습니다. 왜 하필 죽음을 연구해야 할까요? 테슬라의 깊은 확신에 따르면 죽음은 끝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단지 또 다른 현실로 들어가는 관문일 뿐입니다. 이 질문들은 여전히 연구자들을 괴롭히고 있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믿고 있습니다.
테슬라의 잃어버린 기록들 속에 단순히 죽음에 대한 철학적 사유가 아니라 물리적 세계를 떠난 이들과 소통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이 담겨 있었을지도 모른다는 사실을요. 테슬라는 어쩌면 두 세계의 문을 열 수 있는 장치를 만드는데 가까이 다가갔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만약 그것이 사실이라면 우리는 그런 지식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을까요? 생자와 사자 사이의 경계가 사라진 현실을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삶의 말년에 니콜라 테슬라는 거의 은둔자처럼 지냈습니다. 그의 몸은 점점 쇠약해졌지만 정신은 여전히 예리하고 끊임없이 움직였습니다. 전해지는 이야기에 따르면 그는 죽음을 앞두고 자신의 많은 기록을 스스로 파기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몇몇 메모는 살아남았습니다. 그것들은 영혼과 불멸에 대한 기묘한 기록들로 테슬라 자신이 인생 최고의 비밀이라고 여겼던 주제였습니다. 그의 마지막 글들에서 테슬라는 이렇게 논리적으로 추론했습니다. 에너지는 사라지지 않으며 무에서 만들어질 수도 없다면 의식 또한 에너지이므로 죽음 이후에 단순히 사라질 수는 없다. 그리고 그는 또 이렇게 적었습니다. 어쩌면 나는 평생을 잘못 살아왔을지도 모른다. 내 기계들은 단지 우주의 더 깊은 법칙을 반영한 것에 불과했을지도. 인간 의식이야말로 진정한 수수께끼이며 그 열쇠는 물리학이 아니라 영혼 속에 있다. 그는 이 말로 무엇을 의미했을까요? 그의 노트에서 흥미로운 세부사항 하나가 등장합니다. 테슬라는 자신이 영혼의 메아리라고 부른 신호를 감지할 방법을 발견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단순한 라디오파가 아니라 죽은 사람이 떠난 후에도 계속 존재하는 의식의 진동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테슬라의 마지막 연구가 철저히 비밀에 붙여졌던 이유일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그는 금단의 지식, 즉 과학이 단순히 과학에 머무는 것을 넘어 위험하고 신비주의적인 영역에 발을 들이려 했던 것일지도 모릅니다. 테슬라는 그의 마지막 기록에서 오늘날까지도 과학자와 철학자들을 전율케 하는 질문을 던졌습니다. 만약 의식이 죽지 않는다면 그것은 어디로 가는가? 그리고 그 길을 추적할 방법이 있다면 우리보다 먼저 떠난 이들과 소통할 수 있을까? 이 질문들은 여전히 답을 찾지 못했습니다. 어쩌면 테슬라는 자신이 기록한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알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그는 이 궁극적인 비밀을 간직한 채 떠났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의 기록에서 남겨진 단편적인 조각들만으로도 우리는 궁금해집니다. 만약 테슬라가 옳았다면요? 만약 우리의 의식이 영원하고 죽음이 끝이 아니라 단지 전환일 뿐이라면요? 결국 위대한 발명가는 홀로 남겨졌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광인, 천재, 예언자로 불렀습니다. 하지만 어쩌면 그는 단순히 다른 누구보다 더 멀리 내다볼 수 있었던 사람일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그는 전기와 라디오를 넘어 세상을 근본적으로 바꿀 수 있었던 발견의 문턱에 서 있었던 것일지도 모릅니다.
잠시 상상해보세요. 만약 테슬라가 조금만 더 오래 살아 그의 실험을 완성하고 의식의 불멸을 증명했다면 우리의 세상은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인류 앞에는 어떤 새로운 미스터리가 펼쳐졌을까요? 이제 당신 자신을 돌아보세요. 당신에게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요? 질문을 회피하며 살아가는 것인가요? 아니면 이 미스터리의 가장자리를 들여다보는 용기를 내는 것인가요? 만약 이 생각들이 당신의 마음을 울린다면 침묵하지 마세요. 댓글을 남겨주세요. 당신은 의식이 정말로 불멸하다고 느낀 적이 있나요? 혹은 한 번이라도 무언가 더 큰 존재감을 느낀 적이 있나요? 이 메시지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닿을 수 있도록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 여정을 우리와 함께 이어가고 싶다면 구독하세요. 두려움이 아닌 깨달음으로 말입니다. 테슬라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어쩌면 그의 가장 위대한 발견은 아직 그때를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오늘도 당신은 한 걸음 더 나아갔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부드럽게 걸으며 깨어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알씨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